중소기업 정책자금 지원 탈락 이의신청 심층 분석. 이의신청 제도 개요. 중소기업 정책자금 지원에서 탈락한 기업은 그 결정에 대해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공식적인 절차가 마련되어 있다. 이의신청은 잘못된 평가나 누락된 정보에 대한 재검토 기회를 제공하며 기업의 권리 보호와 공정한 심사를 위한 중요한 제도적 장치이다. 이의신청은 탈락 통보를 받은 기업이 그 결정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는 공식적인 절차로 자신의 상황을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잘못된 판단이 있었다면 이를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많은 창업자들이 이 과정을 통해 재도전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다. 이의신청 절차 및 기한. 신청 기한 및 방법. 이의신청은 탈락 통보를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진행해야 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일부 사업의 경우 7일 이내로 기한이 더 짧을 수 있으니 개별 사업의 지침을 확인해야 한다. 신청 방법은 다음과 같다. 서면 제출, 정해진 양식의 이의신청서 작성. 제출 경로, 우편 또는 온라인 시스템을 통해 제출. 첨부자료, 탈락 사유에 대한 구체적인 반박자료 및 증거자료 필요. 이의신청서 작성 요건. 이의신청서에는 다음 내용이 포함되어야 한다. 탈락 사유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과 반박 근거, 관련 증거자료 첨부, 보완된 사업계획서나 추가자료, 기업의 비전과 목표를 재정립한 내용, 이의신청 심사 및 처리 절차, 심사기구 및 과정. 이의신청이 접수되면 다음과 같은 절차를 거친다. 심의조정위원회 상정. 관리기관은 접수된 이의신청 안건을 심의조정위원회에 상정하여 심의한다. 신청기업 참석. 이의제기 신청기업은 심의조정위원회에 참석하여 그 타당성을 설명해야 한다. 재심의 진행. 위원회는 제출된 자료와 설명을 바탕으로 재심의를 실시한다. 심사위원회 구성. 이의신청에 따른 위원회의 위원 구성은 해당 지침을 준용하며 공정성과 전문성을 확보하기 위해 내외부 전문가로 구성된다. 이의신청 결과 및 후속 조치. 결과 통보 방법. 이의신청 결과는 서면으로 통보되며 위원회 개최일 이후 신청기관 또는 신청기업에게 결과를 통지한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